안녕하세요. 마산 무꾸재비 아재 급급임. 심리에 작은 먹으러 왔습니다. 저번에는 저기 저 앞에 있는 홍수산에 갔고 오늘은 심리장어 주차장 뭐 요 가게 앞에 요래 저번에 한 삼 년 전 영상에 올리는데 또 얼마나 또 바뀌었는가 한번 와봤습니다. 정규 휴무는 화요일입니다. 영업시간은 열한 시부터 저녁 여덟 시까지. 천막으로 되어 있을 때부터 와서 먹은 곳인데 여전히 돌장어 먹고 싶으면 일단 여기로 오는 제 원픽 장어집이고요. 장어 가격은 매년 먹을 때마다 좀 조금씩 오르는 것 같네요. 일 킬로그램에 두 명 정도 먹으면 돼서 네 명에서 이 킬로그램 주문했고요. 쌀김치 국내산 나이스. 물김치는 추가로 천 원을 받는다고 해. 아, 와예. 반찬 딱 먹을 만큼만 가져다 드시는 거, 아, 당연하고요. 셀프바에 다시마, 고추, 마늘종, 장아찌하고 생강 초절임이 있네. 야채 칸에는 깻잎하고 상추하고 양파 채 썬 것도 있고요. 장어를 또 숯불에 구워 먹어줘야 제맛 나겠습니까? 이 킬로그램에 구만 육천 원. 돌장어는 씨알이 좀 짜잘한 게 또 특징이지. 옛날엔 주문 즉시 손질해 주셨는데 요즘은 미리 손질을 해놓은가 꼬리 움직이는 게 영 시원찮다. 방아 이파리 이건 이따 다시 이야기하고요. 셀프바에 있던 고추, 다시마, 마늘종, 장아찌 삼 종 나와주네. 양파 채 썬 거, 마늘, 땡초, 생강 초절임, 백김치부터 살짝 벌건 물김치. 제가 원래 또 굽는 거 전문인데 영상 찍는다고 하면 다 태웠네. 다 태웠어. 장어구이는 또 방아 이파리 또 빠지면 섭섭하지. 방아 이파리 한 그릇 넣고 양파 쭉 잘라서 대충 쓱쓱 비비가 요래 딱 먹어주면 캬, 기가 막히고요. 여기 행정구역상 구산면 심리인데 이쪽에 돌장어 가게들이 많은데 그 중에서 여기가 특히 장사가 잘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요 양념하고 물김치가 특히 맛있어서 많이들 찾지 않을까 싶네요. 특히 양념에 비빈 이 방아이파리 장하고 뭐고 뭐 진짜 끝없이 들어가는데, 아 근데 이 방아이파리가 또 셀프바에 없더라고요. 식감이 뻣뻣한 마늘종 장아찌는 뭐 그냥 저냥, 고추 장아찌는 살짝 맵싸리하면 곁들이기 좋았고요. 다시마 장아찌는 특이하긴 했지만 뭐 그래서 그만 특이하기만 한 맛. 장하고 같이 먹으면 특별할 것 같았는데 응 아니야.
역시 심리 장어집은 요 장어하고 물김치 조합이 꿀조합이지. 그런데 이 물김치 추가가 천 원이라는 부분은 살짝 아쉽다는 생각이 들고요. 오랜만에 와서 추가 요금이 발생하는지는 몰랐는데 아, 시그니처 물김치를 아껴 먹어야 한다는 초조함이 살짝 신경이 쓰이더라고요. 물론 천 원 추가해서 먹으면 되지만 기분이 또 그게 아니다 아닙니까? 생강 초조림은 민물장어나 바다장어나 느끼함을 잘 잡아주고요. 쌈장 시판이라고 하기는 살짝 수제 느낌이 더 나더라고요. 매운 고추는 더 못생기게 하니 조심하시고요. 물김치 아끼무라. 천원 아깝다. 장어가 지금 한창 기름이 올 때라 고마 먹으면 살 물리는데, 아, 그럴 때는 요래 쌈을 중간중간 싸먹으면 더 많이 먹을 수 있고요. 기름진 거 먹을 때 양파 채 썬 건 또 먹어줘야지. 오늘 장어를 뭐 얼마나 먹으려고 야채를 이렇게 먹고 있노?
그렇다 이가. 설익은 거 먹는 거 하고 맛이 없다.
묵으면서 이 코 흘리는 거 싫어가. 음식 끝에 빈정상한단 말이지. 어디서 나온 말이냐면 제가 전에 말이고요. 방아 이파리도 추가로 달라고 할 때마다 엄청 실이 인색하게 주시더라고요. 방아 이파리가 요즘에 그리 비싼가 싶은데, 아, 근데 얼마 전 홍수산에서 장어 먹을 때는 방아 이파리 셀프바 있더라고요. 아니, 뭐가 우지됐든 간에 물김치하고 방아 이파리 인심은 살짝 아쉽네.
다른 약간 서운한 게 있어도 일단 기본 장어는 진짜 맛있다.
아, 솔직히 장어가 맛있어서 용서가 되기는 하더라고요. 식사 주면서 나온 깍두기, 장어국밥 오천 원. 장어 먹고 장어국밥에 장어국수 또 먹어줘야 상관이지. 장어국수 오천 원. 장어국에도 방아이파리 넉넉하게 넣어서 먹어줘야 하는데 방아이파리 인색하게 주셔서 제대로 못 넣어 먹게 또 생각나서 서운하네. 이런 판때가리에도 장어국수는 또 와 이리 맛있고 그러노? 요 깍두기는 진짜 맛이 있는 것도 아니고 없는 것도 아니고, 아, 몇 년 전에 배추김치하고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나는데, 아, 이 깍두기는 너무 평범한 맛이었고요.
국물은 진하긴 했는데 뭔가 섭섭한 맛이었어. 이거 와 이러노 싶었는데 제피가루를 안 넣네. 역시 짱구에도 제피가루가 또 들어가줘야 제맛이지. 근데 이게 한 것은 면하고 오다 싸서 딱 묵어주모
진짜?
뜨끈한 국물 딱 마셔주모 이게 보약이다. 고기배 따로 밥배 따로 있는 거 아시지? 몇 젓가락 아무데도 면이 다 오도록 갚있노? 당황하지 않고 고기밥 하나 살 말아서 먹어주면 고민 끝! 장어국밥 느낌으로다가 다시 식사시. 자, 점점 못생겨지는 거는 어쩔 수가 없고요. 깍두기보다는 아까 아껴뒀던 물김치하고 먹으니 이 조합도 좋네. 심리장어집 오랜만에 와봤는데 돌장어의 보드리한 식감이 역시 장난 아니게 맛있었고요. 그럼에도 사이드 메뉴들의 인색함은 아쉽더라고요. 심리장어집에서 돌장어 배부르게 잘 먹었습니다. 끝까지 시청 억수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좀 눌러줘이소.